목사님 보시기에 우리 크리스천들도 우리도 모르게 어릴 적부터의 습관처럼 그냥 무속적인 행동을 하는 크리스천들이 많잖아요. 우리의 정통 문화라는 이유로 많죠.
많죠. 예. 그거 정말 웃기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랬어요.
좀 사라져야 돼요. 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교회 안에 왜 이렇게 부적이 많아요?
아, 어, 진짜요?
교회 부적이 있어요?
어, 어.
예.
무슨 부적이 있어요?
예를 들면 부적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네. 네네.
꿈자리가 뒤숭숭해요.
네.
가위 눌려요.
네.
그러면 성경책을 머리맡에 일 미터 위에 성경책 놓고 자요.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지, 그런 거 있지.
아,
맞아.
이건 성경책을 부적으로 아는 거잖아요.
맞아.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아, 효과 좀 있을 것 같은데.
목사님도 오늘 십자가 목걸이 메고 오셨는데 뭐.
예. 이거,
저는 이건 넥타이를 안 하니까
<laughs>
아,
어, 어,
예, 폼으로 하고
네.
아,
나온 거고요.
어,
네.
그리고 이제 머리맡에 성경책을 둔 걸로 만족이 안 되면 가슴에 안고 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아니죠. 말씀을 한 페이지라도 읽고 자는 게 효과가 있지.
읽어야지. <laughs> 그렇지.
무슨, 예.
그건 책이잖아, 그냥. 인쇄물이잖아, 그치.
그리고 자동차에 뒤에 성경책 올려놓고 다녀요. 한 번도 읽지 않아서 햇볕에 바래고 먼지 앉아가지고 뽀얀데 성경책 가지고 다니면 자동차 저
음. 맞아, 맞아요.
음, 어,
교통사고 방지 부적이에요. 또 안수기도를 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음,
하루라도 안수기도를 받지 않으면 사고가 나고 사업이 망할 것 같아서
아,
아, 그래요?
날마다 회사 출근하기 전에 담임 목사님한테 가가지고 안수기도 받고 출근하는 장로님 제가 하나 알아요.
예.
와,
음,
이건 이분은 안수기도를 하나님의 부적처럼 생각하는 거죠.
그렇겠네요.
음,
더 웃기는 거, 헌금이요.
예. 예?
음,
헌금이요.
평소에 하나님이 나한테 해준 게 도대체 뭐가 있어?
응.
어,
내가 열심히 살아서 그런 거지. 하나님이 나한테 은혜 준 게 뭐가 있고 덕 준 게 뭐가 있다고 나, 나한테 헌금을 하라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헌금 안 해. 하려 그러면 막 손을 바들바들 떨면서 천 원, 이천 원 헌금하다가 갑자기 십만 원, 이십만 원 헌금할 때가 있어요.
음. 네.
아,
아들 대학 입시 때, 남편 진급이 걸려 있을 때
어,
맞아, 맞아.
헌금을
복채도 아니고,
아하,
팍팍
응,
복채네, 복채네, 복채.
하면서 주여
복채네, 복채.
아하,
복채네, 복채.
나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맞아요.
어,
이 사람은 헌금을 부적처럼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다 떨어지면 교회 안 와.
음, 야,
네, 맞아요.
<laughs>
기가 막히다. 어, 맞아요.
아, 작정 기도 막 가고, 뭐, 애 대학
어,
그렇죠, 그렇죠.
예.
붙어달라고 작정 갑자기 기도하고 이런 것도.
대학 입시 대비 특별 새벽기도. 이것도요, 어,
저도 그거 없어져야 된다고 봐요.
음,
목사님들 입장에서는 그래, 새벽기도 계속 오다가 성령님 정말 성령 충만하게 되고 하나님 만나서 신앙생활 잘하게 해야겠다. 이게 주 목표인데
음,
맞아요, 맞아요.
오는 사람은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애는 맨날 공부는 하지 않고 연애질이나 하러 다니고 컴퓨터 게임하고 그러는데 대학 가게 해달라고 주야 새벽기도 와서 기도해요.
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거든요. 공부 잘하는 애가 대학 가는 게 맞아요.
그렇죠. 아니, 당연하죠.
음, 어,
맞아.
근데 이제 어쩌다가 기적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셔서 특별 전형으로 뭐 학교 다닐 때 뭐 연대장을 하고 교류부장을 하고 뭐 봉사를 많이 하고 이래서 특별 전형으로 가는 수는 있겠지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공부 잘하는 애가 대학 가는데 학부모들은 하나님 우리의 대학 붙여주시옵소서.
응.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는 입시 끝나면 절대로 새벽 기도 안 해요. 이거는 이 새벽 기도를 부적으로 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저 대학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사라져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동네
음.
음.
교회에 수능 맞이 뭐 특별 새벽 기도 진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정말 저는 말이 안 된다고 봐요.
맞아요.
그리고 부모들이 자녀들의 대-, 갈 대학을 자기들이 미리 이렇게 마음속으로 정해놔요.
음.
연대 고대 가야 되는데 뭐 이렇게, 그리고 거길 갖다 해달라고 기도해놓고 거길 못 가면 기도 응답이 안 됐다고 생각하잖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어.
예.
이게 잘못된 거 아닌가 싶은 거죠.
잘못됐죠.
그죠?
예, 예, 맞아요.
자기가 원하는 데를 자기가 정해놓고 거길 들어가느냐 마느냐, 거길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를 그때 사십 일 동안 한다는 게 저는 너무나 비나이다, 예, 토속 민-, 그
예. 맞습니다. 예.
음.
신앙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새벽 기도하고 철야 기도를 금메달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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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평소에 그런 거 절대 안 하죠. 그냥
음.
음.
운동하고 피곤하니까 맨날 이제 자는데 국가대표 선수들 중에 올림픽을 얼마 앞두고 뭐 월드컵 같은 거 앞두고 열심히 새벽 기도 가요.
예. 아.
철야 기도 가서 주여 삼창하고 매 금메달 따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 음.
예. 네. <laughs> 네네.
기도해요. 그리고 금메달 따지 못하면 하나님 있기는 뭐가 있어?
응답이 없다고 해요. 응답이 없다고 해요.
응답이 없다고. 나 교회 안 다녀.
<laughs>
나 절에 다니는 게 편해.
음.
그러고 안 가요. 내가 새벽 기도 안 가고 잠이나 푹 잤으면 컨디션 조절이나 했지 이러면서 안 가는 거. 이거는 새벽 기도를 부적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위험해요.
맞아요, 맞습니다.
연말에 성경 말씀 뽑기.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어? 재미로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재미로 하는 거죠.
그냥 목사님이 어. 성경 중에서 정말 은혜가 되는 좋은 말씀만 골라가지고 코팅해가지고 넣어놓고 하나씩 뽑는 건데, 성도들은 아, 내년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계시의 말씀
음, 넣어놓는 거죠. 맞아요, 예, 뽑는 거죠. 그걸 진짜로. 맞아요, 맞아요.
아.
한 개 쫙 뽑아가지고 그것만 외워요. 성경책 한 번도 안 봐.
이거 뽑으면서도 막 쪼, 쪼고 막, 아, 뭐가 나
<laughs> 막 좋은 거 뽑으려고 막.
그러니까 거의, 거의 올해 운세 보듯이
네. 그래서 사,
<laughs>
운세,
어,
네.
운세처럼. <laughs>
어, 어, 어,
살짝 빼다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나오면 쏙 집어넣고 다른 거 뽑아요.
이렇게 보고, 예.
어, 어.
그래요, 실제로.
아,
이것도 잘못된
맞아요,
와,
거잖아요.
맞아요.
없어져야
와다, 와다.
맞아요,
되는 거죠.
어.
맞아요. 아직 우리도 모르게 남아있는 그 유교 문화의 잔재들이 우리가 기독교를 받아들였지만 남아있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부모 세대부터 물려오던 몇 세대가 좀 지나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음.
그렇죠.
그죠?
그리고 이사할 때 손 없는 날 찾아서 가는 거.
맞아. 저 그것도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요.
비싼데. 예.
예.
아무 날이나 가도 아무 상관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집터 두고 그래요.
집터 되게 따지죠.
네. 어, 옛날 같으면 뭐 남주작 북현무, 뭐 좌청룡 우백호, 배산 임수 막 따지는데 지금은요, 양지 바르고 뭐 습기 차지 않고 교통 편하면 좋은데, 한 번은 제 친구가 목사가 있어요.
네네네. 예.
친구가 전화가 왔어요. 야, 집이 하나 나왔는데 미치겠다. 왜? 싸게 나왔는데 아, 계약을 못 하겠네. 왜? 무당에 살던 집이래.
어.
음.
음.
그래서 저는 바로 하는 말이, 무당 살던 집이 뭐 어떤데?
<laughs>
음.
얼마나 싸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시세보다 한 삼십 퍼센트 싸게 나왔대요.
오.
음.
당장 계약해 그랬어요.
음.
예.
어, 무당 살던 집인데 괜찮아 그랬어요. 야, 들어가서 맨날 찬송가 부르고 가정예배 드리면 아무 상관없어.
예.
예수님은 왕이신데 네가 들어가 살면 있던 귀신도 다 떠나가.
예.
예.
싼데 왜 안 사? 얼른 계약해. 이렇게 제가 대답을 해준 적이 있어요.
예, 맞아요. 지금 강남에 그 저 유명한 동네 있잖아요. 거기가 이제 터 좋다고 거기를 다 안 떠나고 지금 굉장히 비싼 아파트 이제 재계약.
예.
그 오래된 아파트 터가 좋아서 안 떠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거기가 이제 터가 좋아서 유명한 사람들이 몇 채씩 사고 있다. 그 터 때문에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뭐 유명한 연예인 어머니께서 우리 아들이 잘 된 건 다 이 터 때문이라 그래서 거기 몇 채 갖고 이제 거길 절대 안 떠나시잖아요.
아.
그래서 그 동네
음.
아.
사람들끼리는 그 터 때문에 그 동네를 절대 안 떠나요.
신기하다.
야.
나는 지나다니면서, 저는 이제 부동산 잘 모르는데 지나다니면서 그 집의 가치를 눈으로 직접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 너무 허름한데
예.
어.
예, 녹, 녹물
너무 비싸다는 거야.
예.
나와요.
어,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뭐 재개발 기대 때문에 그렇겠지만 저 또 어디는 어느 동네는
그니까.
예.
그 동네만 가면 사람이 아프다고. 근데 왜 아프냐면 거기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살아요.
음. 예.
그 나이가 많이 드시니까 아프죠.
어,
그, 예, 관절염
관절염이죠.
어.
예.
있고 다 허리 아프고 다, 다, 다 병원 다니시죠.
예. 맞아요. <laughs>
예.
어,
연세들이 많으시니까. 근데 그 동네 들어가면 아프다는 거예요.
응.
음.
그 이렇게 전설로 내려오는 곳곳에 터들이 있잖아요.
많아.
우리, 우리 사회에 지금 곳곳에 그걸 아직도
그렇죠. 예.
음,
따지고 있잖아요.
더 웃기는 거 뭔지 아세요?
예.
뭐요?
어떤 무당 아줌마가 날을 정해줘요. 시간까지. 이사 가는 날.
맞아요. 예.
아하.
그럼 그 시간을 맞춰야 되는데 그 이사 갈 사람이 못 가.
음.
예.
조건이 안 돼서요. 그러면 이제 하는 방법은 가스레인지하고 전기밥통 공문 앞에 갖다 놔요. 그리고 무속인이 정해준 바로 그 시간에 벨을 띵동 누르고 문 열리면 바로 가스레인지하고 전기밥통 넣어놔요.
어,
음.
사람이 사는 거는 결국 먹고 사는 문제거든요.
예.
그래서 가스레인지하고 전기밥통 들어가면 이사를 다 한 걸로 인정을 한대요, 귀신들이요.
어.
음, 어,
그리고 나머지 짐은 아무나 편한 날 다른 날 가면 되니까 이게 얼마나 웃기는 거냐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야.
작명도 있잖아요, 작명.
예.
작명 하시는 분들이 돈 되게 잘 벌어요.
아, 근데 그것도 무속이에요?
아, 무섭게 하는 사람들이 다 거의 해주죠.
작명 어떤 사람이 비싼데 유명한 데 가가지고 이름을 지었는데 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크라고.
예.
근데 애가 맨날 아파요.
음,
감기 걸리고 뭐 폐렴 걸리고 애들 원래 열 살 때까지는 늘상 아프기 마련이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자주 아프죠.
애가 늘 아프니까 이 부모가 이름 지어준 준 집에 다시 갔어요.
네.
아, 우리 애가 자꾸 아픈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러니까 이름 이거 어디서 지은 거야?
예.
싼 데서 지었지.
음,
이거 선생님이 지어주셨잖아요.
음,
아, 오.
이거 흑 그러고 돌아 앉았대요.
예.
이름은요 부르기 쉽고 부르기 편하면 돼요.
예, 예, 예.
다정한 이름.
맞아.
그럼요, 그럼요. 아유, 참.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좀 사라져야 될 아직 우리의 문화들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되게 많네.
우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렇게 뭐 귀신이라든가 나쁜 영에게 이렇게 휘, 휘어잡히지 않으려면 우리 항상 깨어 있어야 하는데 늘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 네. 예.
음, 그것도 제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네.
귀신이 보이거나 귀신을 느낄 수 있는 분은 귀신을 딱 봤을 때 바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야! 하면 되는데 보이지 않는 분들을 어떻게 쫓아내냐는 거죠.
네. 음.
느껴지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영적 전쟁을 하지 싶은 거예요.
음.
세 걸음 걸어가다 삼보일배 하듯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또 몇 걸음 가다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것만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안 보이는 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 고민하다가 방법을 찾았죠. 사탄 마귀 귀신이 나타나서 우리를 공격할 때 그때 예수님 이름으로 물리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애초에 저와 여러분들 근처에 귀신들이 얼씬도 못하게 하는 게 최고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아주 간단해요.
음.
음.
가르쳐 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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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데.
어.
아.
<laughs>
<laughs>
<laughs> 출연료 많이 드리겠습니다.
아유, 또 꺼내야 되나?
예.
어.
<laughs>
두둑히 넣어드릴게요.
네.
어.
어, 저는요, 신앙은 비행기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비행기가 몸통이 있고 양쪽 날개 있거든요.
예, 예.
비행기 몸통과 같은 것이 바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이고 양쪽 날개는 말씀 읽고 기도하는 거예요.
네, 네.
음.
비행기 날개 아무리 폼나고 멋있게 만들어 놨어도 몸통이 없으면 비행기 아니잖아요.
네, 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배를 빼먹기 시작하면
음.
망가지니까 절대로 예배를 빼뜨리지 않아야 되고, 심지어는 저런 사람들도 있어요.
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이야. 언제 어디나 함께 계셔. 은밀하게 주일 빼먹고 골프 치러 가서 한번 탁 치고는 good shot, 하나님 아버지 동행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음.
아니에요. 예배 빼먹으면 큰일 나요. 안 돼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기도하지 않고 말씀만 읽어가지고는 절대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없어요.
네.
기도를 하지 않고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따뜻하신 임재하심을 느낄 수가 없거든요. 신앙생활은 머리로만 하는 게 아니고 가슴으로 돼야 되니까.
네.
그와 반대로 말씀을 읽지 않고 기도만 열심히 하는 분들, 이런 사람들 언제 사탄 마귀 귀신 이단에게 넘어갈지 몰라요.
네.
음.
아.
저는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 말해도 성경에 위배되는 얘기하면 믿지 않거든요.
네, 네, 네.
말씀을 읽지 않으면 속아 넘어가요. 다미선교회 죽지 않고 산채로 들려 올라간다고 그 이단 교주가 말해가지고 시월 이십팔일 날 전부 깨끗하게 목욕 재개하고 흰옷 갈아입고 밤 열두 시 땡 할 때 팔을 착 들었는데 한 사람도 못 올라갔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성경 한 줄만 읽었어도 마지막 날 하늘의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네, 네. 네, 네.
음.
이거 한 줄만 읽었어도 그런 이단 사이비 교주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죠.
그렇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잘 믿고 그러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를 드리고 말씀 읽고 기도하면 저와 여러분들 근처에 절대로 귀신이 못 오죠.
예.
제 몸에 있던 귀신도 그 한 가지 방법으로 다 떠나갔잖아요.
네.
기본을 지키면 되는데 사람들이 쓸데없이 축사하는 데 찾아가고 쓸데없이 신유 집회에 찾아가거든요. 물론 그들 중에도 역사가 일어나긴 해요.
음.
귀신 쫓아낼 수 있어요. 단 문제는 내 안에 예수님이 채워지지 않고 그저 기도로 귀신을 쫓아내면 그보다 칠 배나 더 악한 귀신이 다시 돌아온다는 거죠.
네. 음.
말씀 읽고 예배드리고 기도하면 귀신이 저절로 떠나는데 그런 행위를 또 그런 데 가면 대부분 돈을 요구해요.
예.
성경에 기록된 바 은사 그저 받았으니 그저 주라 했는데
음.
맞아요.
기도해주면서 돈 요구하는 거 이거 다 가짜.
이단들이 다 그렇잖아요.
네.
음.
신유기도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잖아요. 은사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아니에요.
예.
우리 모두가 진실된 마음으로 합심하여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면 낫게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음.
그러니까 은사는 사모하시되 은사자들을 함부로 찾아다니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래요, 그래요. 맞습니다.
음.
통변하시는 분이라고 또 자꾸 찾아다니는 분들 많거든요.
예,
어.
조심하셔야죠.
맞습니다.
네.